자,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놓으시오. 바로 일 번입니다. 평면 위에 한 점 F와 점 F를 지나지 않는 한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 모임을 포물선이다 라고 한다고 했고요. 자, 포물선의 정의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바로 이 번 초점 F, 준선이 x는 마이너스 p인 포물선의 방정식은 y제곱은 사 피엑스 되는 거 확인하시고요. 이번에는 초점이 영 콤마 p, 준선은 y는 마이너스 p인 포물선의 방정식은 x제곱은 사 피와이 되는 거 확인하시고요. 어, 포물선 y제곱은 사 피엑스를 x축의 방향으로 n만큼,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한 포물선의 방정식은 어, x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m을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대신에는 y 마이너스 n을 대입을 해주시면 예, 평행이동된 포물선의 방정식이 구해지겠습니다.